안녕하세요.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 공인중개사 이우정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은마아파트 시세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마아파트 매매 시장은 매수인과 매도인 전부 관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인, 매수인 전부 소극적인 자세로 대선 이후 변화할 정부 정책을 생각하여 당장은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 거래가 활발하지 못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임대차 시장은 신학기 매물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상황이며 가격은 조금씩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요 대학의 합격자 발표가 시작되면서 점점 대치동을 떠나는 수요가 늘면서 임대 매물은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가격은 조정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먼저 매매부터 살펴보면 31평형이 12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25억 5천만원에서 26억 5천만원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34평형 역시 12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28억 5천만원부터 29억 5천만원까지 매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는 31평의 경우 12월 가격에서 5천만원 정도 하락한 7억 5천만원에서 8억 5천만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되며 34평형 역시 12월 가격 대비 5천만원 하락하여 8억 5천만원에서 9억 5천만원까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월세는 31평형이 보증금 1억 기준 차임 200만원에서 220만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 34평형은 보증금 1억 기준 220만원에서 240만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에서 전해드린 2022년 1월 은마아파트 시세 브리핑이었습니다. 은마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동산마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